광주 프린지 페스티벌이 오는 11월까지 매월 둘째, 넷째 토요일에 금남로와 5.18 민주광장에서 열립니다. 봄철 수두와 유행성 이하 선염 발생이 증가함에 따라 영유아의 손 씻기 등 위생수칙 준수가 당부됩니다. 오는 5월 6일까지 관내 초중등학교 209개 통학로 주변 시설물에 대한 안전점검이 실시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TN 뉴스입니다. 광주 프린지 페스티벌이 광주문화 절정체험 오메 광주를 슬로건으로 오는 11월까지 펼쳐집니다. 매월 둘째, 넷째 토요일 오후 2시부터 7시까지 금남로와 5.18 민주광장 일원에서 열리는 광주 프린지 페스티벌은 풍성한 체험 참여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으며 문화예술인이 펼치는 다양한 공연과 함께 광주를 대표하는 맛과 멋을 만날 수 있는 시민체험 프로그램, 미술 공예 작품이 전시 판매되는 광주 아트 상품 전시 공간이 운영됩니다. 또한 다문화 가정이 참여해 음식과 의상, 전통악기 체험을 선보이는 등 아시아 이색 문화를 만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됩니다. 프린지 페스티벌에 참여하고 싶은 시민은 광주 프린지 페스티벌 사무국으로 자세한 사항을 문의하면 됩니다. 광주시는 봄철 수두와 유행성 이하선염 발생이 증가함에 따라 예방접종과 감염병 예방수칙을 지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수두와 유행성 이하선염은 침, 콧물 등의 분비물을 통해 전파되는 호흡기 감염병으로 발생 감시 결과 6세 이하 미취학 아동에게서는 수두와 유행성 이하선염이 전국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를 위해 아동보호자는 수두와 MLR 예방접종을 제때 시행하고 어린이집, 단체 생활을 하는 아동의 경우 손 씻기 등 위생수칙을, 감염병 질병의 경우 격리치료를 지켜야 한다고 주의했습니다. 광주시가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관내 초중등학교 주변 시설물에 대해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안전점검 대상으로는 초중등학교 209개 주변 시설 상태 및 환경, 통학로 주변 공사장의 자재 적치 및 설치에 따른 안전 여부, 불법 도로 점용에 따른 통행자 위험 여부 등입니다. 이번 점검 결과 지적사항에 대해 광주시는 교육청과 협의해 개선 조치를 시행할 예정이며 앞으로도 어린이와 청소년 생활환경 안전 점검을 실시해 쾌적한 환경 조성에 힘쓸 계획입니다. 다음은 GTN 단신입니다. 광주시가 SNS를 통해 시정 소식을 공유하고 재난 현장 등을 제보할 스마트 광주 서포터즈를 모집합니다.
스마트 광주 서포터즈는 자신이 운영하는 SNS 계정을 활용해 모바일 광주 포털을 모니터링하는 등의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지역과 연령 관계없이 SNS를 이용하는 시민은 신청할 수 있으며 총 300명을 모집합니다. 신청은 오는 4월 27일까지 광주시 스마트 행정담당관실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가 시민체험 활동으로 자연에 대한 관심과 양봉산업 이해 도모를 위해 2016년 시민체험 양봉자 신청자를 모집합니다. 광주시는 자부담한 시민에게 양봉교육 및 생산 벌꿀 전량을 제공하며 장소는 전남 담양군 고서면 원강리입니다. 광주시에 주소지를 둔 양봉 및 꿀벌에 관심 있는 시민이면 신청할 수 있으며 신청은 접수 완료 시까지 선착순 접수이고 한국양봉협회 광주전남지회 팩스 또는 광주시 생명농업과를 직접 방문하거나 전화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가 시민의 손으로 만들어가는 광주 살림인 시민제안 사업을 공모합니다. 시민제안 사업은 청년 일자리 창출 및 지원, 복지 사각지대 해소 등의 지정 주제와 자유주제 중 선택해 참여할 수 있으며 현재 광주시에 거주하는 시민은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은 오는 4월 30일까지 광주시 예산정책관실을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 이메일 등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GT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